하고 여러분의 영원한 브로가 되고 싶은 토레스 브로 인사드립니다. 토레스 브로. 네, 브로들 안녕하세요. 일단은 고개를 숙인 다음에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를 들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어느 순간 보니까 랩핑지가 조금씩 조금씩 뜯겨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좀 어떻게 바로 잡아야지 했는데 일이 커져 버렸습니다. 랩핑지를 맡아서 하신 업체와는 관계가 전혀 없고 관리 소홀로 생긴 일이니까 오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한번 볼 건데 그 전에 또 제가 이걸 좀 걸치고 나왔잖아요. 싹! 신상! 저희 토레스브로 이제 긴팔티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브로들 중에서 탐난다, 이거 한번 입어보고 싶은데 긴팔 하시는 분들 원하시는 사이즈랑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 3분 정도 뽑아가지고 선물 한번 드릴 테니까 댓글도 남겨주시고, 감독님 이런 거 이렇게 싹 하면 긴팔로 이렇게 바꿔주시나? 예! <laughs> 토레스브로! 보니까 제가 이제 오프로드도 여러 차례 갔잖아요. 자갈이랑 진흙이랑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이 휠 쪽에 이렇게 이미 도색이 벗겨진 것뿐만 아니라 아예 그냥 스크래치가 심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살짝 까짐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근데 제 생각에는 그 메이튼의 mudguard가 없었다면 이것보다 더 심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보고 있을수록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프네. 여기 이쪽도, 이쪽은 뭐 어떻게 여기까지 튀어올라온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체크해봤으니까 방법을 찾아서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레스브로! 이 전동 광택기를 가지고 한번 낼 건데 여기에 붙이는 또 요게 필요합니다. 이 스펀지가 붙이고 나서 미세 흠집 제거제, 요거를 제가 한번 뿌린 다음에 뜯긴 자국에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쪽에 보시면 막 약간 막 그을림이나 이런 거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미세 장기스 같은 거 적당량 뿌려주시고 나서 튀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키시기 전에 이걸로 이렇게 좀 분포를 해주시고, 어? 그래도 뭔가 처음보다 난 것 같은데? 이거 계속하면 지워질 수 있겠다. 이거 처음보다 괜찮아요. 여기도 한번 해볼 건데 이거는 혹시라도 저 전문가분 제 채널 보고 계시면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지적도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살짝 좀 그냥 붙었으면 좋겠는데, 자, 그럼 이걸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밑에 한번 해볼까요?
뭐 차라리 그냥 좀 크게 뜯겨 나가면 그냥 뜯어버려, 그런 마음가짐이라도 좀 생길 텐데 뜯기에는 애매하고 고민 한번 해보고 결정 내릴게요.
어쩐 일이십니까?
개발자님 잘 지내세요? 그 뭐 다름 아니라
또 뭐 부탁하시려고 그러시죠?
<laughs> 어찌저찌 하다 보니까 전동 광택기를 써가지고 랩핑지에 있는 흠집이랑 이런 것 좀 제거해 보려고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원래 안 되는 게 맞나요?
랩핑지도 폴리싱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거든요.
미세 흠집 제거하는 그 크림도 발라보고 했는데 원하는 만큼의 컨디션이 안 나오고.
의미 없어요.
그럼 저 어떻게 해요?
갑자기 전화해서 어떡하냐고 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전문가분한테 한번 여쭤보니까 혼났어요. 그래서 뜯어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그래, 기분 좋게 뜯을게요. 뭐 어떡합니까? 오. 이거 진짜로 힘의 100% 이상을 써야만 뜯겨요. 여기 지금 약간 이 끝쪽 보시면 <laughs> 손톱이 약간 지금 아프거든요. 죄송하지만 도움을 한번 요청 드릴게요.
지금부터 비행기 모드입니다, 저는.
이렇게 빼고요.
와.
지금 여기까지 다 들어가서 그래요, 지금 랩핑지가.
아. 와.
바로 되네. 와. 자, 그러면은 일단
와, 진짜 그 라인만 잡아주면 딱.
쭉 떨어지죠, 한 번에. 여기도 한번 보시죠. 스팀기 있어야 돼. 밑에서 이렇게 뜯어진 경우.
저는 혼자 못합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진짜 필요합니다. 토레스브로! 이제 보시면 랩핑을 겨우겨우 우리 개발자님 도움을 받아가지고 끝을 냈습니다. 와, 이거 근데 솔직히 일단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왕이면 꼭 전문가에게 맡기세요. 왜냐면 제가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그 약간의 원래 그랜드 화이트의 이 컬러가 살짝 좀 벗겨졌습니다. 여기도 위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남아있는 게 있다 보니까 좀 벗겨지거나 남아있는 게 있다 보니까 무조건 전문가분에게 맡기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브로 이쪽으로 오면은 고민하는 게 하나 있는데 이거를 <laughs> 남길지 아니면 이거를 벗길지 고민 중이에요. 왜냐면 저는 그 토레스브로가 가지고 있는 정체성을 유지하고 싶은데 브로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혹시 랩핑을 벗겨라, 아니면 그냥 랩핑지 벗기지 말고 너 정체성 가지고 있어라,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 한번 따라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레스를 가지고 제가 하고 싶은 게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다른 아이디어를 좀 주시면 제가 좀 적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바디 라인에다가 토레스브로를 뭐 스티커를 붙여라, 아니면 원래 스토리지 박스가 들어가는 이 공간에 뭐 스티커를 붙여라, 이런 등등의 좀 기발한 아이디어를 주시면 제가 한번 이 토레스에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로들의 머리가 더 합쳐지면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잖아요. 제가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면 랩핑을 하실 때는 업체를 통해서 하시겠지만 벗길 때도 반드시 업체를 통해서, 전문가를 통해서 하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여기에서 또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브로들 토레스.